안녕하십니까, 발칙한 고양이 플라르고의 리뷰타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요즘 이상하게도 제 주변에 연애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나만 빼고 말이지. 그렇게 커플 사이에서 고통받던 중 첫사랑의 감성을 느끼게 해준다는 게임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아, 첫사랑. 그 달콤 씁쓸한 추억들. 이 나는 없지만 아무튼 이러한 것들은 뒤로하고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게임의 전체적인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실에 찌들고 찌든 플로렌스란 여성이 음악가라는 꿈을 가진 크리스라는 남성을 만나 서로 사랑과 이별을 하는 과정을 통해 그녀의 어릴 적 꿈을 떠올리고 그 꿈을 위해 노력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런 스토리는 어디에나 있는 흔한 스토리입니다. 삼류 소설, 드라마, 영화 등에 많이 쓰였죠. 하지만 의외로 너무 흔하다는 이유로 게임에 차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에 차용된 이유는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연애의 설렘과 이별의 슬픔, 그리고 이별의 극복 과정을 표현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스토리라는 점, 보편적인 스토리를 통해 사람들의 공감대를 쉽게 형성시켜준다는 점 때문인 거죠. 물론 이를 아름답게 꾸며주는 예쁜 일러스트와 감미로운 사운드, 그리고 무언가를 의미하는 퍼즐들이 있기 때문에 클리셰적인 느낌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스토리는 여기까지 하고 게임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죠. 이 게임 특징은 대사가 없다는 점, 내용 전달 요소로 퍼즐을 사용했다는 점, 그리고 storybook 스타일을 채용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 중 대사가 없다는 점의 경우 일러스트의 포커싱과 각각의 표현을 확실히 하면서 대사의 부재에 따른 이해도 저하를 막아주었고, 오히려 이를 통해 플레이어의 궁금증을 자극시켜 게임에 집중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퍼즐의 경우 난이도를 대폭 낮추었는데, 이는 난이도 높은 게임으로서의 재미가 아닌 퍼즐을 통해 게임이 전하고자 하는 것을 스스로 해석해 나가는 재미를 주었습니다. 물론 이런 storybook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이게 과연 게임이 맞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Storybook 스타일의 게임 특성상 사운드 노벨 게임과 비슷하니까요. 선택지도 없고 그렇다고 탐험적 요소도 없고 그저 너무나도 쉬운 퍼즐만 있으니까 컨텐츠의 재미는 좀 부족한 거죠. 그리고 일직선적인 내용 전개로 컨텐츠의 부족을 불러왔고 단 일 회차, 즉 사십 분가량의 짧은 플레이만으로도 더 이상 즐길거리는 없어졌습니다. 이는 간단한 스포일러라도 게임의 재미를 크게 떨어뜨리는 것을 의미하죠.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볼 때 저는 이 게임을 꽤나 높게 평가합니다. 간단한 퍼즐만을 이용하고도 너무나도 게임이 전하고자 한 내용을 플레이어에게 잘 전달하였고, 연애와 이별이라는 보편적인 소재를 이용하여 이러한 경험을 한 분들께 큰 여운을 준다는 점, 짧은 플레이 타임을 선택하여 한 번에 모든 컨텐츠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 게임을 추천드립니다.